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든 추억과 변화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일상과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살림살이들이 어떻게 변해왔는지 그 흥미로운 진화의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을 더듬어 보면 그때 그 물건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특별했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단순히 물건을 넘어 가족의 온기와 이웃의 정이 깃들어 있던 소중한 존재들이었죠. 이번 여정을 통해 과거의 향수를 느끼고 현재의 편리함에 감사하며 다가올 미래를 함께 상상해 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어머님, 아버님 세대에게는 따뜻한 추억을, 젊은 세대에게는 새로운 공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먼저 아련한 옛 추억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때 그 시절의 살림살이들은 단순히 도구가 아니라 가족의 삶과 공동체의 정을 이어주는 매개체였습니다. 불편함 속에서도 피어났던 따뜻한 이야기들을 기억하시나요? 빨래방망이와 빨래판은 온 가족의 옷을 깨끗하게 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가을가나 우물가에 모여 함께 빨래를 하며 이웃과 정을 나누던 풍경은 이제는 보기 힘든 소중한 기억입니다. 힘든 노동이었지만 그 속에서 가족의 유대감과 공동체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숯다리미는 어머니의 지혜와 부지런함을 상징했습니다. 뜨거운 숯을 넣어 옷을 다리던 모습은 고단한 일상 속에서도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했던 어머니의 사랑을 떠올리게 합니다. 옷 한 벌에도 정성이 가득 담겨 있었죠. 연탄 아궁이는 겨울철 온 가족의 보금자리였습니다. 따뜻한 온기를 전해주고 구수한 냄새를 풍기며 밥을 짓고 국을 끓이던 아궁이는 단순한 난방기구를 넘어 가족의 사랑이 모이는 중심이었습니다. 연탄불에 구워 먹던 고구마, 맛은 잊을 수 없는 추억입니다. 두레박 우물은 마을 사람들의 생명수였습니다. 시원한 물을 길어 올리며 이웃과 안부를 묻고 소식을 나누던 우물가는 단순한 식수원이 아니라 공동체의 소통 공간이었습니다. 물 한 모금에도 이웃의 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살림살이들은 불편함을 넘어 가족의 사랑과 이웃의 정을 키우는 소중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함께 나누고 서로 돕는 삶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시간이 흘러 1970년대에 접어들면서 우리 삶에는 놀라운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가전제품들이 등장하며 일상의 혁신을 가져왔고, 이는 곧 편리함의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세탁기와 전기 다리미의 등장은 주부들의 삶의 혁명과도 같았습니다. 손빨래와 숯 다리미의 고된 노동에서 벗어나 훨씬 수월하게 가사를 처리할 수 있게 되었죠. 처음 세탁기가 돌아가던 날의 설렘을 기억하시나요? 가스레인지와 플라스틱 대야, 스테인리스 냄비 등도 주방과 살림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연탄불을 피우는 수고 없이 바로 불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가볍고 위생적인 주방용품들이 등장하며 살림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 모두에게 큰 기쁨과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새로운 문명의 이기가 가져다준 편리함은 온 가족의 삶의 질을 향상시켰고 더 많은 여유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발전하는 삶의 모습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현재로 돌아와 볼까요? 오늘날의 살림살이들은 과거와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첨단 기술이 접목된 스마트 가전들은 우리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고 윤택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청소 방식은 로봇 청소기와 무선 청소기의 등장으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힘들게 빗자루질을 하거나 무거운 유선 청소기를 끌고 다닐 필요 없이 버튼 하나로 집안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봇 청소기가 스스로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미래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요리 방식 또한 인덕션과 에어프라이어 덕분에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변했습니다. 불꽃 없이 안전하게 조리할 수 있는 인덕션은 주방을 쾌적하게 만들었고, 기름 없이 바삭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는 건강한 식생활을 돕습니다. 스마트 기술의 통합은 가전제품을 더욱 똑똑하게 만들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집 밖에서도 에어컨을 켜거나 로봇 청소기를 작동시키는 등 원격으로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특히 혼자 사는 분들에게 큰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현재의 혁신적인 가전제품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우리에게 더 많은 자유시간과 여유를 선물하며 삶의 질을 한 단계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와 현재의 살림살이를 비교해보면 우리 삶이 얼마나 크게 변화했는지 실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물건의 발전이 아니라 우리 생활 방식 전반의 대변혁을 의미합니다. 빨래는 손빨래와 빨래방망이에서 세탁기와 건조기로 진화했습니다.
이제는 세탁물을 넣고 버튼만 누르면 세탁부터 건조까지 한 번에 해결되어 빨래에 들이는 시간과 노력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리는 연탄 아궁이에서 인덕션과 에어프라이어로 발전했습니다. 불을 피우고 연기를 마시던 고된 과정은 사라지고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소는 빗자루와 걸레질에서 로봇 청소기로 바뀌었습니다. 허리를 굽히고 힘들게 청소하던 일은 이제 로봇에게 맡기고 우리는 더 중요한 일에 시간을 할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소통 방식 또한 공중전화나 유선전화에서 휴대폰과 스마트폰으로 혁신적으로 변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사람과 연결될 수 있게 되어 세상과의 소통이 훨씬 자유로워졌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우리에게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 주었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취미 생활을 즐기거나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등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가전제품들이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몇 가지 간단한 요령만 알면 누구나 쉽게 현대 가전제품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탁기는 복잡한 기능보다는 기본적인 세탁 코스만 익히면 충분합니다. 표준 세탁 버튼 하나로 대부분의 빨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세탁물 종류에 맞는 코스를 선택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로봇 청소기는 전원 버튼과 청소구역 선택 버튼만 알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소 시작 버튼을 누르고 로봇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바닥의 장애물을 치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어프라이어는 시간과 온도 설정만 익히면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요리책이나 인터넷 레시피를 참고하여 간단한 요리부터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쉬운 냉동식품 조리부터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구성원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녀나 손주들에게 궁금한 점을 물어보고 직접 시연을 부탁하면 훨씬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함께 배우는 과정에서 가족 간의 유대감도 깊어질 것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운영하는 디지털 교육이나 가전제품 활용 강좌에 참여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비슷한 연령대의 사람들과 함께 배우며 정보도 교환하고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도 있습니다. 현대 가전제품을 오래 사용하려면 올바른 관리 요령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관리만으로도 제품의 수명을 늘리고 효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탁기는 주기적으로 세탁조 청소를 해주어야 합니다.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거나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활용하여 세탁조 내부의 곰팡이와 세균을 제거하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프라이어는 사용 후 바로 바스켓을 세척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 찌꺼기가 눌어붙기 전에 따뜻한 물과 세제로 닦아내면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는 청소 전 바닥의 물건들을 정리하여 로봇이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먼지통을 비우고 브러쉬를 주기적으로 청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인덕션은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여 상판을 닦아주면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식물이 넘쳤을 때는 바로 닦아내는 것이 얼룩이 생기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살림살이는 어떤 모습일까요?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들이 집안일을 도맡아 하고 모든 가전제품이 서로 연결되어 우리의 생활 패턴에 맞춰 작동하는 스마트 홈이 보편화될 것입니다. 또한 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 제품과 지속 가능한 소비 방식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에너지를 절약하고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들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과거의 향수 어린 살림살이부터 현재의 스마트 가전, 그리고 다가올 미래의 모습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우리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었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변치 않는 가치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가족의 사랑, 이웃과의 정, 그리고 삶의 지혜입니다. 물건은 변해도 그 물건을 통해 우리가 나누었던 따뜻한 마음과 소중한 추억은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살림살이에 대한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은 미래의 살림살이에 대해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와 생각을 나눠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주었던 음식들의 진화에 대해 이야기 나눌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